요한? 야, 잠깐, 저 사람 스폰, 야, 삼숙인데, 스폰 몇 개일까, 저 사람? <laughs> 아니, 근데 저, <laughs> 설마. 야, 이 새끼 왜 벌써 와있어? <laughs> 깜짝이야. <laughs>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야, 근데 오늘 게임 개 안 풀리는데 왜 시청자는 느냐, 계속. <laughs> 개어이없네? 님들 억까다, 아니, 진짜 변태인가봐, 이 사람들. 아니, 왜 억까다, 아니, 억까는 아니고 사실 오늘 좀 못하고 있기도 해요. 이번 판 킬당 이천 원 해보실래요? 킬당 이천 원? 가보자. <laughs> 농담입니다. 일 킬 하고 도전 외쳐도 되나요? <laughs> 아, 그, 이번 판만인가요? <clears throat> 아이, 뭐, 별건 아니고. 네. 킬당 이천 원? 좋지, 좋지. 개빡게만 다 뒤졌다.
이제 움직여볼까?
아, 일, 일반은 안 해요. 일반은 안 해요. 야, 일반은 제가 안 하죠.
그것이 수 있겠군.
에이, 그런 양심 옛날에 했던 것 같기도 하고 생각해보니까 다 옛날에 하지 않았냐?
기본이다.
<laughs> 누가 킬당 미션 걸었는데 나 그때 일반 게임으로, 아니 일반 게임으로 해도 된다는 조약 없었잖아.
저걸 망가뜨리는
아, 아, 안 된다는 조약 없었잖아요 하면서 내가 일 게임으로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니 근데 약간 상황에 세세히 써놓든가. 아흠! 네? 내 잘못은 아닌 듯함?
나가 빠졌군. 짐승 냄새가 났다. 멋대로 발톱을 세우지 마라.
<laughs> 이제 채팅창 안 보시겠네. 근데 나 원래 랭크할 때 채팅창을 잘 못 보긴 해요. 그게 좀 미안하긴 한데 랭크 집중하면은 진짜 못 보겠음. 그리고 채팅창 보면 너무 못해.
나가
나도 나도 내가 아는 게 나 채팅창 보면 진짜 개 못한 게임. 지금도 채팅창 보면서 하니까 템 이상하잖아. 뭔 소린지 아시겠죠 이게? 이거 유- 이거 가로부터 만들었어야 되는데.
기억해 두겠다. 기본이다.
<clears throat>
나가 빠졌군.
랭게임 할 때 잠깐 못 보는 건 인정이죠.
쓸만하군.
근데 생각보다 좀 오래 못 봐요. <laughs> 에반데.
사냥은 지금부터다.
우리 때문에 유유. 맞아, 니들 때문이야. 님들이 제 아이디 알려줄 테니까 제 아이디 대신 돌려서 티어 복구해놓으세요.
마음에 든다. 마치 사령관.
원래 이터였거든요 이거. 님들 없었으면 이터였어요.
아니다, 님들이 하면 떨구겠구나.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물음표.
멋대로 발톱을 세우지 마라. 잡아주지. 독특한 동물이군. 도망칠 생각 마라.
그렇네.
가벼운 상대.
<clears throat> 광물 맛 좀 보고 싶으신가봐요. 이터 같은 골드도 되나요? <laughs> 안 됩니다.
낡아 빠졌군.
다이빙 가자. 아니, 안 돼요. 제가 말실수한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마음에 든다.
이게 내 잘못인가? 근데? 이상하네.
이제 움직여볼까?
나이스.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위치 확인하고 파밍에 유의해야 해요.
다이터너티는 뭐야, 씨.
짐승 냄새가 났다. 가벼운 상대다.
<clears throat> 아, 근데 목, 목이 아프네.
내 특기는 아닌가.
설마 코러스? 헉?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저희가 하면 다 해야 될 거. 근데 저보다 티어 높으신 분들도 있을걸요? 아까 어 저기 옥달구님만 해도 나보다 티어 높은 걸로 아는데 저분이. 지금 당장은 말이죠.
이제 움직여볼까?
<laughs> 좀만 기다려라. 널 꺾고 올라서 주마. 압류 압류. 아니 건방지네. 방금 텔포 있었는데 끊었네. 뭐지, 맵 핵인가?
도망칠 생각 마라. 낡아 빠졌군.
<clears throat> 그 좀이라는 게 혹시 수명 다 될 때까지 기다리는 건가요? 어...
난,
말 개같이 하네. 아, 아 아닙니다. <clears throat> 아, 네, 야, 나 진짜 목 잠긴다. 잠깐만, 말 좀만 적게 할게요. 물 마셔야 되는데 게임하면서 물을 어떻게 마시냐. 아니 이게 롤은 죽으면은 죽었을 때 뭔가 할 시간이 있잖아. 근데 블서는 한 판 동안은 계속 해야 되니까.
난
어, 곰이 있네 근데? 어, 숙작 좀 맛있는데요. 여기 동물 다 있을 테니까 좀 잡고 가자.
비린내가 나는군.
벽을 보는 버니스.
가벼운 상대군.
벽에 끼인 버니스. 벽. 멧돼지 왜 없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clears throat> 옆에 물은 있는데 물 마실 시간이 안 나오잖아 이 게임은. 아니에요? 내가 너무 게임에 진심인가?
짐승 냄새가 났다.
아, 님들 때문에 목 가린 거니까 목 치료비도 입금 부탁드립니다. 입금해야 될 게 좀 많네요 여러분들이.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텔포트 할 때?
위치 확인하고 파밍에 유의해야죠.
이 사람 뭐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왜 탭댄스 춤? 아, 저 파란 상자!
도망칠 생각 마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파란 상자. 음식이 없으신가? 근데 왜 병원이 안 털렸지? 할 게 없는데, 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당연히 의사는 없겠지.
고주가의 운석. 알파에서 리다 싸우지 않았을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잠깐만, 버니스 죽었다. 야, 이거
짐승.
운석 다니엘인 것 같은데?
멋대로 발톱을 세우지 마라.
한번 좀 늦었지만 가볼게요.
별로 관심은 없다.
곰 이제 죽어있고. 야, 이거 동물을 별로 안 잡은 판인가 본데, 이 판 자체가.
나약한 짐승인가.
버니스 여기 있네. 싸움이 이게 끝이 아니네.
하늘에 도망칠 생각
아, 좀 아쉬운데? 한 타이밍 딱 늦었네.
쓰겠다.
<laughs> 뭐야, 이거. 아, 중통 좋아하는 사람 많네.
비겨라. 잡혀. 끝났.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별 도망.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미쳤나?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아니, 뭐지? 왜, 왜 들어왔지?
잡혀. 멋대로 발톱을 세우지 마라.
그러니까 빌드업 하다 죽었나봐. 운석 보다가.
미련 갖지 마라.
와드 개 많네. 가죽. 가죽. 가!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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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쓸만한 게 있으려나. 지금
씨, 열받네? 꼴받네 좀?
열어보는 수밖에. 짐승 냄새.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실비아가 있었어? 생나는, 야, 근데 알파 잠겼는데 뭐냐?
쓸만한 게 있으려나.
아, 뭐야, 숲생나 없어졌고?
별로 관심은 없다.
병생나.
신기하군.
아니, 뭐해? 와드 개 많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의사는 없겠지.
아, 근데 지금 생나에 싸운 거 같은데? 아니네, 씨씨 하나도 안 먹혔네? 씨씨 안 먹혔는데, 여기? 나 안 먹을 수도 있긴 해. 이게 병원은 씨씨가 별로 안 중요한 게 연못이 안 잠겼으면은 씨씨를 굳이 딸 필요가 없음.
자, 약품을 챙겨둘까?
라이터 아까 두고 왔는데.
신기하다.
학교 가서
내가 살던 마을에는 아이도
총통 만들기만 하고 일단 만들긴 하겠는데 쓸지는 모르겠어요.
기억해둬야겠다.
들고는 다니죠? 오메가 병원. 아, 병원이네.
사냥은 지금부터.
이러면 알파 보기 빡센데? 알파를 보는 게 그리고 value값이 있나? 들어가서 먹고 싶은데 그렇게까지 할 이유가 있나?
나약한 짐승인가. 사냥을 시작하지. 끝이. 가벼운 생각. 이만하면 훌륭하지.
아, 잠깐만, 나 빚증인데?
조금 낯선 장소로군.
아니, 빚증. <laughs> 어... <laughs> 아니, 에타 빌드업 해놓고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오메가 없네? 뭐야 이거 이상한데 게임이?
신기하군. 고통이 필요할 때도 있는 법이지. 사냥을 시작해. 도망쳐. 가벼운 생각. 도망쳐.
와, 야, 이 사람 예측 지린다.
사냥하기 아주 좋은 날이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동물 싹 다 잡고.
잡혀.
아, 근데 매그 Q 진짜 잘 날린다. 아까부터 계속 맞추네 다. 위톡 버리죠. 이러면 에타 에타인데 쓸 이유가?
당연히 의사는 없겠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날 밟게 될 거야.
총통을 그냥 쓸까? 쓸만한 것 같긴 한데 지금 조합이.
이런 게 있으려나.
쓰자. 골라버릴게요.
멋대로 발톱을 세우지 마.
이번 판은 좀 쓸만할지도?
내 특기는 아니다만.
네, 라인업이 괜찮아 보임.
지나가지.
그래, 이번 판 오브젝트 보는 사람이 진짜 없네. 이상하게.
멋대로 발톱을 세우지 마라.
왼쪽에 사람이 오긴 했네요. 나 금고 많이 없어가지고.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위치 확인하고 파밍에 유의해야죠.
끝이다. 가벼운 상대군. 별 소용없. 끝이다.
저기는 구석진 데라서 따라가면 안 될 것 같고요.
짐승 냄새가 났다. 사냥하기 아주 좋은 날이군.
아, 각이 좋긴 한데 연판 연판 일 등 각이 좀 나오긴 할 것 같은데.
나약한 짐승.
템루트도 올려, 올리려고요. 이거는 신발 value가 아무래도 이게 후반 가면은 별로 좋은 신발이 아니라고 생각해가지고 저는 이거는 사람마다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이, 이럴 거면은 차라리 폴라가 좀 더 나을 듯? 템루트에 버건디 올리는 거면은 폴라가 좀 더 나은 것 같기도 해요. 모르겠어요. 근데 아니 이거를 내가 구체적으로 비교를 해봤으면 알겠는데 그걸 몰라서. 근데 일단 이속이 더 높으니까 더 낫지 않을까 이게?
사냥하기 아주 좋은 날이군.
내 생각은 그래요. 이건 잘 모르겠다. 폴라 다시 가져오나요? 아니. 그래도 우리 노란색이라는 낭만이 있잖아요, 여러분.
독특한 건물.
저는 낭만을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밟게 될 거다. 잡아주지.
개무섭네.
별 없을걸.
와,
끝이다. 도망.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아, 누가 가는 곳만 막혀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잡아주지. 끝이다.
난 모르겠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난 모르겠다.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
<laughs>
독특한 건물이군. 도망칠 생각 마라. 멋대로 발톱을 세우지 마라.
쫓아가겠다.
아, 표식 한 번만 찍혀줘, 제발.
나약한 짐승이야.
와, 이 사람 뭐임? 아니, 실력인가, 이거?
멋대로 발톱을 세우지 마라.
아니, 큐 진짜 잘 쓴다. 뭐지? 아니, 심리전을 다 졌어.
흔적을 지우지 마.
한 번, 한 번도 못 이긴다, 저 사람을.
당연히 의사는 없겠지. 짐승 도망쳐라. 멋대로 발톱을 세우지 마라.
아, 아쉽네.
잡아주지. 끝이.
아, 아쉽다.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아, 내가 가는 곳만 막혀요.
비린내가 나는군.
아, 이 킬을 못하네. 애들이 그냥 쭉 빼가지고 그래서.
수상하군.
뭐죠, 이게? <laughs> 이게, 뭐죠? 아니, 근데 뭐 나올 것도 없긴 해, 사실. 최종 value라. 여기에 헤르메스가 최종 value긴 한데, 치명트리로 치면은 두 개 겹쳐 입죠. 그럼 방어력 두 배 되냐? 아, 방어막? 근데 이것도 방금 판도 보시면은 총통이라서 한 것도 좀 많아요. 방금 아까 쇼이치가 나 노릴 때도 그렇고 총통이라서 한 게 좀 많아요. 아, 근데 폴라리스는 애초에 재키 잡았으려나 그냥? 그랬을 것 같기도 하고 재키 녹았을 것 같기도 하고 폴라리스는. <clears throat> 혹시나 해서 여기, 여기 더 깔아놓는 변태들이 있거든요?
밟게 될
진짜 그런 사람 있어가지고 조심하게 갈게요. 이거 결국에 사고만 안 나면 되는 거라.
사냥을 시작하지.
요한의 몹에 스폭이 몇 개나 있을까.
나야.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매그라도 확실하게 노릴걸. 좀 아쉽네. 나 와드 좀 줘라.
짐승 냄새가 난다.
이거는 너 금고 좀 빼야겠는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 선수 주목해야겠습니다.
흔적을 지우기 좋아 보이는 끝이 좀 아플 거다. 밟게 될 거다. 밟게 될 거다.
임시안전지대가 활성화됐습니다. 누가 누구와 싸울 거냐가 중요한 시점입니다.
가겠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연쇄 처치 중입니다.
휴.
아, 마지막 세 명 탑쓰리.
잡힐 거다.
받아주세요.
이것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두 명 남았습니다. 과연 승리를 가져가는 건 어떤 선수가 될까요?
이동한다.
버건디 다시 원.
미련 갖지 마라.
요한? 야, 잠깐, 저 사람 스퐁, 야, 삼숙인데, 스퐁 몇 개일까, 저 사람? <laughs> 아니, 근데 저, <laughs> 설마.
최종 안전지대가
야, 이 새끼 왜 벌써 와있어?
주변으로
<laughs> 깜짝이야. <laughs>
와, 난 준비됐다.
잠시 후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타이머가 적은 사람이 불리해집니다.
끝내버려.
아니, 왜 애교 부려?
이동한다.
아, 때리지 말아봐. <laughs> 아, 노멀 게임 아닙니다. <laughs> 랭크 게임입니다. 와, 이 사람 방어숙장 몇이냐? <laughs> 아니, 야, 음식하고 피차는 게 비슷하잖아.
이것이 그분의 능력입니다.
걸렸다.
죄인.
잡아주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돌아갈 거야.
야, 이거는 <laughs> 유튜브 각이다. 아, 개웃기네, 이 사람. 누구냐? 누구야, 이 사람? 아, 개웃기다. 잠깐만, 이거 저작권 노래 좀, 좀만 더 틀게요. 저작권 없는 노래 좀. <laughs> 어, 잠깐만. 맞다. 나 킬당 이천 원.
미션 걸자마자 일 등 안전장난 개같이 멸망이다.
와, 맞다. 진짜. 와, 만 이천 원. 감사합니다. 만 이천 원 감사합니다. 아, 만 이천 원 감사합니다, 냥. 고맙습니다, 멍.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씨. 뭐 안에 있는데.
조금은
사망했습니다. 아, 임시 안전지대 활성화! 시간과의 싸움이거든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잡힐 거다.
몇 개야, 미친놈아!
그분 우리의 목자이십니다. 끝이다.
죄인
피하는 게 좋겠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